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미국 시장 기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의 제목은 어, 자, 보시면은 사 차 산업 혁신 국가. 그래서 미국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국가들하고 좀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사 차 산업 혁명을 이끌고 있는 산업이 누가 많고 누가 준비가 덜 돼 있는지 이런 부분을 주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나타낸 게 뭐냐면요. 그 국가의 시가총액 순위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미국부터 해서 일본까지 나타냈죠. 그래서 이 시총이 큰 순위대로 이제 나열을 한 거예요. 결국은 이제 시총이 큰 순위대로 보면은 당연히 아시는 애플이 일 등, 미국에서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순으로 가겠죠. 네, 이런 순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노란색을 쳐놨잖아요. 이 노란색을 쳐놓은 게 뭐냐 하면은 요게 사 차 산업 관련한 기업들이에요. 네, 그렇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제일 크게 차지하는, 결국은 미국에서 기업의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기업들이 다 이런 사 차 산업과 관련된 기업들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뭐 페이스북, 테슬라까지 육 번까지 이렇게 오고, 요 밑에는 이제 전통적인 비자라든지 뭐 은행, 제이피 모건, 그 다음에 존슨앤존슨 같은 제약사가 있죠. 다른 나라들도 좀 보겠습니다. 중국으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중국 가시면은 일 등이 텐센트, 알리바바, 어, 마오타이, 술죠, 술이죠. 메이투안 디엔핑, 네, 여기 배달의 민족 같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도 보면은 미국이 여섯 개 쳐져 있죠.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국도 둘, 넷, 네 개 있습니다. 네, 네 개 있고 이제 밑에 이제 은행, 보험 이런 회사들이 있죠. 자, 한국 가보겠습니다. 뭐 익숙하신 한국인데 제가 색깔을 좀 다르게 쳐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기는 사 차 산업이냐 아니냐 약간 헷갈리는데 거기에 완전히 밀접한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결국은 반도체, 그렇죠? 네, 반도체. 그리고 이차 전지. 자, 그리고 이차 전지 하나 더 있네요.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여기 네이버와 카카오만이 어떻게 보면은 플랫폼 회사로서 어, 사 차 산업이랑 관련이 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색깔로 쳐놓은 건 뭐냐면은 애플이 됐건 뭐 아마존의 그 웹 서비스가 됐건 이런 회사들이 없으면은 뭐 앞으로 발전을 해나갈 수가 없겠죠. 계획한 대로 뭐 서버를 만들고 클라우드를 기반을 만들고 이런 것들이 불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마찬가지죠. 한국의 어, 이런 서플라이 체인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국은 그나마 준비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좀 재밌는데 독일하고 일본을 보실까요? 네, 딱 보시면 알겠지만 노란색 하나밖에 없죠. 셉, 기업용 소프트웨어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일본 소프트뱅크, 그나마 손정의 씨, 예, 한국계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마어마한 투자를 많이 해놔서 이 회사가 사실은 일본을 거의 그 완전히 뒤처질 수도 있는 일본을 금융 투자로서 이렇게, 어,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니 하나 정도고 나머지는 자동차 회사, 어, 그 다음에 아직도 통신회사. 우리나라 통신회사는 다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십 위 밖으로. 예. 그런데 아직도 통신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이렇게 차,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결국은, 아, 프랑스도 하나 볼까요? 재미로. 예, 프랑스, <laughs> 루이비통, 에르메스 이런 소비재, 어, 이런 기업들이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기업들이 성장하는 매출과 이익의 속도는요, 미니멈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씩 증-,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는 말인데, 반면에 이런 기업군들을 보십시오. 예, 다 보시면은 아주 훌륭한 기업이고 좋습니다. 좋은데도, 어, 성장률 자체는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기는 힘든 이런 기업군들로 포진되어 있죠. 자, 보세요. 독일 같은 경우는 아, 폭스바겐, 요새 좀 얘기 많이 나오는 폭스바겐, 그 다음에 뭐 다임러 벤츠, 그리고 화학, 네. 아주 뭐 이 차 세계대전을, 어, 일으켰던 국가답게 뭐 그때 비행기나 뭐 탱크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어, 압도적인 전투력을 만들었었던 그런 메카닉이 기반된 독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 요 정도로 하고 다음 장에 가면 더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자, 여기가 지금 앞에 말한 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눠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미국이 그럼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어, 이걸 분야별로 나눠보자 이거죠. 네, 그러면은 어떤 저기가 되냐. 분야를 이렇게 나눠봤어요. 이커머스 있죠. 자, 포털이나 서치 같이럼 네이버 같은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스트리밍 서비스 유튜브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기반으로 한번 봤을 때 미국은 이제 당연히 이커머스의 아마존이 압도적인 일 위. 자, 중국에는 알리바바가 있죠. 한국도 얼마 전에 상장한 쿠팡, 네이버가 있어가지고 잘 지켰어요, 우리나라는. 네. 근데 다른 나라로 이제 가볼까요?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뭐 독일, 아니, 이제 유럽의 맹주죠. 유럽의 맹주인 독일조차도 이커머스 아마존이 일 등이에요. 오토라는 회사가 있긴 한데 마켓시어는 아, 아마존이 훨씬 큽니다. 자, 일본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라쿠텐이 있지만 아마존이 일 등입니다. 네. 그렇죠. 예, 구글, 어, 구글과 비슷한 회사들 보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바이두, 텐센트가 있죠. 예. 그리고 한국은 네이버가 우리나라를 지켰어요. 예. 자, 중국은 뭐 지킨 게 아니라 이제 정부가 막아줬죠. 예, 이런 못 들어오게 한 거죠. 유튜브 중국에서 못 봅니다. 그러니까 비리비리 대신 키운 거고, 이런 식으로 중국은 정부가 비호해 준 거예요. 그렇죠? 다 아시는 얘기지만. 그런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야후랑 옛날에 싸워서 이런 것들이 이긴 거예요. 야후, 네이버, 다음 이런 회사들이 이긴 거예요. 한국 자랑스러운 카카오톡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여기 세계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사실 페이스북 메신저랑 왓츠앱 이 두 가지입니다. 둘 다 페이스북이 갖고 있고요. 네, 그런데, 어, 이거를 한국은 카카오톡으로 막아낸 거예요. 다른 나라 다 이거 왓츠앱 씁니다. 네. 일본은 라인도 뭐 네이버 자회사죠. 결국은 여기 뭐 결국은 이제 일본도 지켰다고 할 수는 없죠. 한국한테 뺏긴 거니까. 나머지 없어요. 예. 여기 뭐 독일에 유튜브가 있습니까? 아, 독일에 뭐가 유튜브 비슷한 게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다 비었습니다. 예. 결국은 이 기업들이 한국, 중국을 제외하고 전 세계를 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씩 점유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럽 가시면 다 동남아시아 다 구글 씁니다. 예. 다 이런 식으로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어, 좀 더 보겠습니다. 네, 요거, 요거는 이제 플랫폼 기업들 봤, 보셨죠? 그 다음에 자, 하드웨어라든지 또는 오에스 쪽 보겠습니다. 어, 스마트폰, 어, 다 아시는 거죠? 네. 그리고 operating system. 그러면 스마트폰의 오-, operating system도 마찬가지로, 예, 다 일로 여기네요. 구글, 애플로 넘어간 거죠. 아이오에스랑 안드로이드. 그죠? 다른 데가 뭐 이걸 할 수가 없죠. 예. 삼성전자도 하드웨어는 만들지만 오에스는, 어, 안드로이드 이렇게 가는 거죠. 결국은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소프트웨어 독점하고 인텔이 기업용 서버 독점하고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는 구글, 애플이 독점하고 이런 것들을 다 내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너무, 너무 당연한 얘기를 <laughs> 좀 드리는 것 같은데, 어, 뭐 마찬가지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가 지금 굉장히 성장 속도가 높잖아요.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게 돼야 에이아이의 모든 기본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아마존 웹 서비스, 아마존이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중국은 역시 알리바바가 일 등입니다. 네, 여기는 뭐 못 들어갔어요. 다른 나라 다 제로입니다. 한국도 제로예요. 예. 네이버가 하는데 진짜 뭐 세계 시장 점유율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미국이 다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모빌리티 쪽까지만 보겠습니다. car sharing이랑, 자, 모빌리티는 자율주행 이런 것들이죠. 테슬라, 중국은 있어요. 니오, 비와이디 다 아시죠? 현대차, 기아차 따라가고 있고, 폭스바겐, 토요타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토요타 좀 뭐 얘네는 좀 하이브리드 위주로 가고 있는데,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그 미국이 사 차 산업혁명을 모두 이끌고 있고 여기에 이 기업들이 뛰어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한 속도라는 거예요. 삼, 사십 퍼센트씩 계속 매년 성장하고 있는데 이 다른 국가들은 이게 없어요. 예. 중국은, 중국은 정부가 비호하에 이런 것들을 키워놓은 거죠. 예. 그래서 중국도 괜찮다, 뭐 이런 얘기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중국은 좀 이따 더 말씀드릴게요. 뭐 문제가 많이 있는 것도 있으니까. 중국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다 있어요. 근데 중국 시장을 완전히 지켰어요. 그리고 얘네가 뭐 동남아까지 흘러나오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위챗 같은 거 동남아에 많이 쓰니까요.
어, 그리고 한국은 진짜 반은 시장 반은 지킨 거예요. 잘했어요. 자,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걸 말씀드리려 하는 건데, 자, 보면 뭐 유럽의 영국, 독일, 프랑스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어, 배 아프죠. 이거 이미 늦었고 이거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한두 놈이 다 먹는 독과점 시장이에요. 그런데 이 시장은 한번 이렇게 굳혀지면은 절대 바뀌지 않는 시장입니다. 아, 절대까지는 너무했지만 여러분 카카오톡 쓰다가 딴 거 쓰시겠습니까? 안 쓰시잖아요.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올 얘기는 지금 이제 프랑스나 뭐 러시아나 다들 뭐 얘기하잖아요. 디지털세를 과세를 해야 된다. 뭐냐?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우리의 그 데이터를 가져가서 우리 국민들의 모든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거기서 광고 때려 먹고 매출 일으키고 이러는데 세금은 별로 안 낸다는 거죠. 네. 세금 왜 안 내냐? 아, 내긴 내는데 얘네들이 서버를 또 저 세금 잘 안 내는 지역에다 갖다 놓고 세금 거의 안 냅니다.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 이런 유럽의 국가들이 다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들고 일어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너희가, 어, 세금을 디지털세로 우리나라에 내고 가라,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이거는 저, 제가 보기에는, 어, 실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미국의 바이든 정부도 이쪽의 기업들을 이렇게 비호하지 않아요. 뭐 그 당선되기 전에는 뭐 해체, 뭐 독과점에 대한 우려 때문에 해체 얘기도 있었지만 그건 뭐 불가능한 거고요. 하지만은 어느 여러 가지 제재나 이런 형태들은 들어갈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유럽 국가들이 요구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협상에 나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결국은 이게 어, 이런 국가들은, 그러니까 삼 개 대륙으로 나눠볼게요. 그러니까 유럽이 있고 미국이 있고, 예, 중국이 있잖아요. 예, 뭐 일본 및 기타 <laughs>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 유럽은 끝났다. 미안하다. 너무, 너무 속도가 이, 이렇게는 못 쫓아간다 이겁니다. 미국이 이제 달려갈 거고 중국도 똑같이 무시무시하게 달려갈 겁니다. 예. 한국은 여기다가 다 공급을 하니까 그나마 막 뒤에 따라가는 거예요. 서플라이 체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아까 앞에서 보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시간 관계상 더 말씀드려야 되나 모르겠는데, 어, 옛날에는, 옛날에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이 있었잖아요. 전쟁이 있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땅을 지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그 국민들이 자치를 하게끔 해줬지만, 아, 자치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집정관이나 이런 애들을 보내가지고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뭐 국민을 자기 국민으로 다 만든 건 아니잖아요. 다 조공이나 세금을 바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주로, 그렇죠? 밀이나 곡물, 어, 뭐 자원 이런 걸로 받았죠. 그리고 곡물이 중요하고 그 농지가 되게 중요했던 이유는 그 농지가 있어야지 군사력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일 인당 먹는 쌀의 양 이렇게 해서 군대 수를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지주를 떠나서 그 군대의 수장들한테는 땅을 띄워주면서 점령을 해갔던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그러한 그 곡식, 어떻게 보면 쌀과 밀이 가장 중요한 확보 수단이었죠. 어, 그런데 지금은 뭐가 됐습니까? 지금 전쟁이 없고 지금은 기업들이 대리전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의 기업들이 전 세계의 데이터를 다 점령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의 시대에서는 그때의 밀과 쌀이 지금은 어, 데이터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또는 여러분이 쓰고 계신 그러한 데이터들이 모여서 한 개의 데이터야 뭐 십 원, 이십 원, 오십 원밖에 안 하겠지만 그 수억 명의 데이터들을 모아서 그걸 가지고 어, 딥러닝을 하고 딥 마이닝 해가지고 에이아이 돌려서 기업들이 분석하고 그 다음에 광고도 하고, 광고는 뭐 기본이죠. 네, 그렇게 넘어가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들이 대리전을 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 모든, 어, 글로벌 그 국가의 국민들이 데이터로 대-, 해서 대신, 어, 기업들한테, 어, 매출을 주-, 일으켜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유럽 국가들은 알면서 당한, 그러나 뒤집기는 이미 늦어버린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좀 뭐 말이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를 봐야 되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미국을 봐야겠죠. 미국의 기업들이 이 패권은 뭐 플랫폼이기 때문에요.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옛날처럼 제조업은 좀 원가 경쟁력 좋은 애들이 나타나서 뒤집어 엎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쉽지 않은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아마존은 뭐 어떻게 보면 영속기업 가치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끊임없이 엠앤에이를 하고 있죠. 구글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왜 중국이랑 같이 기업 valuation을 비교를 해놨냐 하면은, 어, 이것들도 저희가 활용을 해야겠죠. 유럽은 못했고 일본도 못한 것들을 중국은 어마어마한 기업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중국의 인구가 어떻게 보면은 뭐 미국, 일본 뭐 합친 것보다 더 많, 뭐 유럽까지 합친 것보다, 어, 더 많죠. 예, 더 많죠. 예, 더 많으니까, 어, 이 중국의 기업들도, 어, 투자, 싸면은 투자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valuation을 비교해 봤을 때 중국이 조금 더 쌉니다. 예. 그래서 이익이 안 나는 회사들이 있어서 피에스알이라는 걸 갖고 왔고, 피에스알은 아시다시피 매출액 대비, 어, 시가총액이라고 보시면 되죠. 피알은 여러분 아시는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 알리바바가 피알은 싸다. 중국의 바이두가 피알이 구글보다 싸다. 어, 텐센트는 좀 비싼데, 네. 텐센트는 페이스북보다는 비싸네요. 그리고 샤오미는 뭐 피에스알이 싸다. 뭐 이런 것들입니다. 네, 이거 비슷하고요.
어, 비와이디가 테슬라보다 싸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중국 업체들이 미국의 그러한 같은 비슷한 사 차 산업 기업보다는 싼데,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아, 손이 안 나가시죠. 또 뭐 앤트 파이낸셜 또 상장한다고 그러는데 삼, 삼 일 전에 정부에서 어, 마윈 들어와 봐, 상장 안 돼, 이렇게 가니까요. 이런 중국에는 이런 가버넌스, 특히 가버넌스보다는 사실은 이제 정책 리스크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그리고 뭐 좀 정, 지방 정부에서 투자했던 기업들도 부담을 내지 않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중국도 장기 투자 개념에서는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러한 그 정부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들이 계속 영속적으로 갈 수는 없거든요. 예. 더 계속 투명해지고 이렇게 가면서 중국들도, 어, 기업들도 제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지금은 확실히 디스카운트를 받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저희가 이제 뭐 미래 산업으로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놓고 투자를 할 때는 이러한, 어, 플랫폼 회사들, 그리고 이런 플-, 플랫폼 회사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어, 국가와 기업들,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늘의, 에, 핵심 요약입니다. 네, 오늘은 뭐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뒷 시간에 가면은 정말 지금 산업별로 더 자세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산업별로 더 자세히 들어가고 기업별로도 어떤 기업이 이 독과점적인 성격을 갖고 그 영속 기업에 가까운 그런 파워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음, 다음 시간쯤에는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